아, 아, 이제 집 왔다. 아, 오늘 진짜 엄청 힘들었는데 난 진짜 너 생각 해가지고 버틴 거야, 진짜. 너 생각 안 했으면 나 쓰러졌을 거야. 존재해줘서 고마워, 진짜로. 그래 그랬었지. 널 사랑하기에 세상은 나에겐 커다란 감동이었어. 그 순간을 잊는다면 내가 살아온 짧은 세월은 너무나 보잘것없어. 되돌려보려 해. 너를 찾으려 해. 너 없이 살아도 멀쩡히 숨은 못 쉬어. 사랑해. 얼른 자자. 일어나서 연락할게.